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그들은 예수를 붙잡아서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런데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뒤따라갔다. 사람들이 뜰 한가운데 불을 피워놓고 둘러앉아 있는데 베드로도 그들 가운데 끼어 앉아 있었다. 그때에 한 하녀가 베드로가 불빛을 안고 앉아 있는 것을 보고 그를 빤히 노려보고 말하였다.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을 부인하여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나는 그를 모르오. 조금 뒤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서 말했다. 당신도 그들과 한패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 사람아, 나는 아니란 말이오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났을 때에 또 다른 사람이 강경하게 주장하였다. 틀림없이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소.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니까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나는 당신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소. 베드로가 아직 말을 채 끝나기도 전에 곧 닭이 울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다. 그리하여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비통하게 울었다. 베드로는 체포된 예수님을 따라 제사장의 집까지 따라갔습니다. 체포된 주님을 위해 어떤 행동을 하지도 않았고 그분의 곁에서 용기를 주는 말이나 행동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의 구경꾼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베드로를 노려보며 그가 예수님의 열성적인 추종자라고 폭로했습니다. 베드로는 엉겁결에 나는 그를 모르오 라고 대답하며 이 상황을 벗어나려 합니다. 그러자 잠시 뒤 다른 사람이 나타나 말합니다. 당신도 그들과 한패요. 베드로는 또다시 부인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쯤 뒤에 또 누군가가 베드로를 지목하자 이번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아니라고 맹세까지 해버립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은 종종 일어납니다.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주님을 예배한 직후에 미움과 원망의 말을 한다든지 주님을 따르겠다는 고백을 하고서도 죄와 유혹에 몸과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말씀과 공동체를 통해 마땅히 걸어가야 할 방향을 배우지만 쉽게 잊고 또 당장 급할 때에는 주님을 부인하고 신앙의 길을 벗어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제사장들에게 신문을 당하시던 주님은 영혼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 있는 베드로를 똑바로 보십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눈빛으로라도 제자의 부서진 영혼을 도우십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주님의 마음을 읽고 자신의 모습을 보며 뜨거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묵상해 봅시다. 오늘 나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혹시 베드로처럼 깊은 소용돌이 가운데 방향을 잃고 헤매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를 바라보시던 주님의 시선을 마음에 떠올려 봅시다. 고초를 겪으면서도 그를 일깨우기 위해 애쓰셨던 주님께서 나의 영혼을 일깨우고 어두움에 빛을 비추어 달라고 구합시다.